안녕하세요. 카르마타로의 타로마스터 베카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르마타로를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올해도 이제 100일조차도 안 남았는데요. 2021년을 마무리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어떤 기분 좋은 횡재수의 운이 있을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횡재수의 운의 기운을 받아서 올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리딩을 해드릴게요. 앞에 4개의 카드 파일 중에 눈길이 가는 카드나 마음에 와닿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 2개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신다면 2개 다 들으시고 그 좋은 운의 기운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리딩 순서 알려드릴게요. 4번, 3번, 2번, 1번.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에게 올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있을 횡재수로는 이번 한 해가 1번 분들에게는 정말 지치고 힘든 한 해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이제 그 힘듦의 시간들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다고 해요. 1번 분들이 포기하고 싶다고 느끼는 순간 뒤를 돌아보시면 그 힘든 시간 속에서 1번 분들이 쌓아왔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마지막 열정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1번 분들을 지탱해줄 버팀목이 되어줄 무언가가 1번 분들을 일으켜 세워준다고 해요. 그것이 횡재수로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그것이 이제까지 공들여왔던 것들이 될 수도 있고요. 일적인 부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줄 원동력의 근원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럼으로써 1번 분들은 1번 분들만의 무기가 생기는 그런 모습이에요. 1번 분들이 챙길 수 있는 만큼의 이익도 챙기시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1번 분들이 챙길 수 있는 그릇의 크기만큼 1번 분들이 담을 수 있는 횡재수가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 횡재수가 들어와서 1번 분들이 챙길 수 있는 만큼 챙기기는 하지만 1번 분들은 거기에 100% 또 만족을 못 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더 가지지 못해서 아쉬움이 남는 부분도 같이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1번 분들은 이 횡재수를 횡재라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가지게 하는 모습이에요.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끝이 없다기는 하지만 주는 것에 감사하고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1번 분들은 올해 남은 시간들을 좀 이렇게 3등분으로 했을 때 20일 안에는 이 횡재수가 1번 분들에게 들어올 것이라고 해요. 그 전에 그릇을 키운다는 것은 쉽지는 않겠지만 그릇을 키울 수 있을 만큼 1번 분들의 그릇을 키워서 그 그릇에 담을 수 있을 만큼의 또 금전운을 받아 가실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해요. 1번 분들은 일이나 금전적으로 운이 왔을 때 이것을 잘 활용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사람들과 함께 흥청망청 유흥을 즐기고 여유를 즐길 것인지 아니면 단도리를 잘해서 2022년도를 위해서 또 다른 계획을 세울 것인지 1번 분들의 판단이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이렇게 횡재수로 들어오는 금전에 대해서 현재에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도약을 할 것인지 아니면 과거에 대한 보상으로 본인 자신에게 보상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서는 1번 분들의 선택이라고 보여지는데요. 1번 분들이 이 횡재수로 인해서 달라지는 모습으로는 1번 분들에게는 또 다른 확고한 목표가 생기는 모습이에요. 그 목표를 향해서 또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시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1번 분들은 이 횡재수로 인해서 지금 환경과는 다른 환경으로 좀 이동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져요. 1번 분들의 힘들었던 과거를 뒤로 한 채 새로운 무언가를 목표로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올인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더 나은 방향으로 이동을 함으로써 그 일을 처음부터 꾸준히 부지런히 쌓아가는 모습이 보여짐으로써 그 분야의 전문가로서 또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 횡재수의 운을 더 높이기 위한 행운의 조언 카드에서는 지금 당장은 혼자인 것이 좀 힘들고 외로울 수는 있지만 더 먼 미래의 1번분들의 전문성을 위해서 기술 습득을 위해서 지금 당장의 즐거움보다는 미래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고 조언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외로운 순간이 나중되면 1번분들의 실력이 되고 독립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고 해요. 아직은 날 수 없는 아기새이기 때문에 높은 하늘을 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시기를 올해로 좀 잘 이렇게 잡으셔서 올해를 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022년도에는 큰 새가 되어 1번분들이 훨훨 날아갈 수 있다고 하니깐요. 1번분들 횡재수 잘 받아들이셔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저는 응원 드릴게요. 1번분들 오늘 제 리딩이 1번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1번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분들에게 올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있을 횡재수로는 누군가로부터 제안을 받게 된다고 해요. 이 제안은 프로포즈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일거리의 제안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제안으로 인해서 2번 분들은 바빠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올 연말까지는 2번 분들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2번 분들이 즐겁게 이 제안을 받아들임으로써 2번 분들의 열정을 이 제안에 모두 쏘아붓는 것으로 보여져요. 피닉스는 흔히 불사조라고 부르죠. 저희들은 자신의 몸이 불타는지도 모를 만큼 바빠진다는 의미도 있고요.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이 태양의 카드와 피닉스의 카드가 같이 나온 것으로 보아서 2번 분들에게는 정말 이 한 해에 좀 획기적인 선을 그을 수 있는 무언가가 횡재수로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횡재수라 해서 뭐 복권 당첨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정도의 버금가는 사건이 생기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횡재수가 평소 2번 분들이 가깝게 지낸 뭐 지인이나 인맥으로 인해서 들어오게 됨으로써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 제안을 하는 사람이 가족이나 친척이 될 수도 있고, 또 금전적으로도 좀 안정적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20일 후쯤 이런 횡재수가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이 횡재수로 인해서 2번 분들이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들에 대해 좀 심판의 순간이 오는 모습이에요. 뭔가 2번 분들 계획했던 일이나 진행해왔던 것들이 이제는 올 한 해 마무리가 되고 새해에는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그 전과는 새로운 세계가 2번 분들에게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횡재수를 받아들임으로써 2번 분들에게 변화되는 모습에서도 변화, 마무리, 끝이라는 키워드를 가진 카드들이 여러 장 나와 있어요. 2번 분들에게 지금 질질 끌고 있던 고민이나 아니면 걱정거리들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는 완전하게 마무리가 됨으로써 또 다른 세계로 2번 분들이 들어감으로써 2번 분들의 내면에 깊숙이 있는 무의식의 세계까지 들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말은 2번 분들이 정신적으로 성숙해지고 깨달음을 얻게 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요. 2번 분들의 지식의 수준이 깊어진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까지는 현실에만 살아오셨다면 스스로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런 좀 왜 그런 심오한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전에는 뭐 먹고 살기에 바빠서 문화생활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었는데 생활에 여유가 생기고 나니까 뭐 문화생활이나 여가생활에 좀 치중하게 되고 좀 물질적으로 뭐 돈돈돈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에 애착을 가지게 되는 그런 생활권으로 접어들게 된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피카소의 그림을 보고 저게 뭐야, 뭐 저 정도면 나도 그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감상을 표현했다면 똑같은 그림을 봤을 때도 전과는 다르게 작가의 의도를 찾게 되고 그 그림의 의미를 찾게 되는, 좀 더 뭔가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그런 환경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존경을 받게 되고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이번 분들은 좀 깊은 깨달음과 지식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또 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요. 또 노력을 해야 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져요. 이 행운 조언의 카드에서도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더 깊이 알아야 한다고 조언해주고 있거든요. 이번 분들 이 횡재수로 인해서 2022년도에는 더 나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올해 잘 마무리 하셨으면 저는 항상 그렇게 응원 드릴게요. 이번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오늘 제 리딩이 이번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3번 분들에게 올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있을 횡재수로는 이제까지 3번 분들을 힘들게 하고 가슴 아프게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나 사건, 사고들이 3번 분들의 생각에서 비롯된 허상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횡재수로 들어온다고 해요. 횡재수가 뭐 이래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뭐 횡재수라 해서 뭐 복권 당첨이나 돈벼락이나 뭐 하늘에서 돈벼락이 뭐 떨어진다거나 그런 것만이 아니라 생각의 변화로 인해서 3번 분들의 생활 자체가 이렇게 변화가 오고 또 고통스러웠던 생각이나 생활들이 개선이 되는 것만으로도 횡재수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자신의 생활의 질이 지하에 있는데 지상 10층의 횡재수를 기대한다는 것은 좀 모순 아닐까요? 지하 10층에서 지상 1층으로 올라올 수 있는 것 또한 크나큰 횡재수가 아닐까 싶어요. 3번 분들은 그 단계에서 한층 한층 지상을 향해서 올라올 수 있는 뭔가 획기적인 정신적인 변화가 옴으로써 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을 횡재수로 맞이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한 20일 정도는 그때까지는 아직까지 본인의 몸이 망가지는 것도 모르고 사람의 관계나 뭐 3번 분들의 잘못된 생각이나 마음에 집착을 하며 헤어나오지 못하고 본인 스스로가 만지작이 만지창이가 될 때까지 계속 고통 속에서 계시겠지만 다음 달 후반쯤 가면 본인 스스로 3번 분들이 간 길의 끝이 아, 낭떠러지였구나 하시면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 선택을 하시게 된다고 해요. 선택보다는 결정을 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럼으로써 3번 분들은 새로운 희망의 목표를 세우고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그전에는 3번 분들이 어둠을 쫓았다면 이제는 밝은 세상의 빛을 목표로 삼아서 앞만 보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일이 3번 분들에게 생기게 된다고 해요. 3번 분들은 지금 당장은 본인이 뿌린 씨앗에 열매가 맺힐지에 대한 의문을 갖겠지만 그 새싹에 물을 주고 정성을 쏟다 보면 그 뿌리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알게 되는 모습이에요. 이 횡재수의 운으로 달라지는 3번 분들의 모습으로는 일단 씨는 뿌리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전진은 하시겠지만 그 과정에서 또다시 3번 분들의 가슴을 쪼여오는 고통이 있을 수도 있겠다고 해요. 근데 그 고통 또한 느껴봤던 고통이기 때문에, 그 전에 3번 분들이 느껴봤던 고통이기 때문에 조금씩 무뎌지면서 그 전과는 다르게 쉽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으로써 3번 분들 첫 번째 목표의 성공을 이루고 또 다른 목표를 향해서 또 다른 계획을 세우실 거라고 해요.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시다 보면 빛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빛이 좀 더 3번 분들 가까이에 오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횡재수의 운을 높이기 위해서 이 행운 조언 카드에서 보내는 3번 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로는 3번 분들의 좀 비판적인 좀 끝없는 이야기가 모두 본인 스스로 만들어낸 불필요한 드라마일 뿐이라고 해요. 그것을 빨리 깨달으셔야 하는 모습이에요. 그 끝없는 이야기들은 아무것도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좀 3번 분들 스스로가 알아차릴 필요가 있다고 해요. 3번 분들 절대 하늘은 무너지지 않거든요. 스스로에게 들리는 목소리는 본인 스스로 겁에 질린 그 스스로의 겁에 질린 목소리고 3번 분들의 일부이기에 스스로를 희생자라고 단정짓지 마시고 진정 3번 분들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 3번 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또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눈과 귀를 여셔야 한다고 해요.
<clears throat> 3번 분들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능력과 재능을 가지고 있기에 한 계단 한 계단 작은 목표라도 정해서 하나하나 완성을 해가시면서 그 계단을 올라가시면 된다고 하니깐요. 3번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저는 응원 드리면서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3번 분들 오늘 제 리딩이 3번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 분들에게 올해 마무리하기 전에 들어오는 횡재수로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전과는 다른 또 다른 변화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그 전환점의 모습으로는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일이 생기는 모습이에요. 누군가가 축하를 받는다는 것, 누군가에게 축하를 받는다는 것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승진이 될 수도 있고요. 일적으로 성공을 하게 됨으로써 명예로운 훈장을 얻게 되거나 아니면 유명세를 얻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럼으로써 4번분들은 여러 가지 일을 함께 해나갈 수 있는 멀티의 능력을 가지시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까지 이거 조금 저거 조금 투잡, 쓰리잡을 하셨다면 그 일들이 이제는 좀 안정권으로 들어서게 됨으로써 어느 하나 손실을 본다거나 실패를 하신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두루두루 그 일들이 자리매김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남은 올 한 해 안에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점점 굳혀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으로써 4번분들은 그 일들을 좀 더 확실히 굳히기 위해서 더 심도 있게 그 일들을 굳혀가는 과정을 밟게 됨으로써 그 일에 대한 수확을 연말이 되면 하나하나 거두시게 된다고 하는 모습이에요. 4번분들이 이 횡재수의 운으로 달라지는 모습이나 환경으로는 4번분들은 이 일들을 위해서 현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초심자의 마음으로 또 배우고 뭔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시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럼으로써 이 여러 가지 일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조력자나 마음이 맞는 파트너를 만나게 됨으로써 좀 더 나은 발전을 위해서 좀 가속도를 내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4번분들 성향 자체가 뭔가 일을 해 나감에 있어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는 좀 진보의 성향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으로 보여져요. 한시라도 쉬지 않고 뭐라도 해야 하는 그런 부지런한 성격을 좀 가지신 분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일의 진행 또한 4번분들이 움직이는 만큼 진행 속도 또한 빨라질 것이라고 해요.
4번분들에게 이 횡재수 운을 더 높이기 위해서 행운 조언의 카드에서 전하는 메시지로는 4번분들 너무 앞만 보고 돌진할 것이 아니라 좀 상처나고 찢어진 곳도 다시 꿰매고 치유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해요. 이런 부분들을 대충 치유하지 않고 땜빵만 하고 지나가다가는 그것들이 나중에는 더 큰 짐이 되어서 4번분들을 좀 억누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4번분들이 이 횡재수를 오래 끌고 가기 위해서는 잠시 숨을 고르고 상처를 치료하고 오래된 상처들은 좀 끊어버리시고 주위를 한번 둘러봐야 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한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보상을 해 주셔야 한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때때로는 4번분들이 보기에는 뭐 다른 사람들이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게 아닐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 모습이에요. 본인 자신부터 추스리고 좀 주위 사람들 또한 좀 현명하게 상처받은 것에 대한 그런 보상을 해 주신다면 이 인생의 전환점을 잘 활용해서 진정한 풍요로 갈 수 있는 뭐 지혜나 성숙감을 얻게 된다고 하니깐요. 4번분들 이 횡재수의 전환점 잘 활용하셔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저는 응원 드릴게요. 4번분들 오늘 제 리딩이 4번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4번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